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안양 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본 의원실에서 지속적인 조사를 통해서 비리 의혹을 제기해왔던 양평 공흥지구에 대해서는 2021년 12월 8일자로 경기 남부지방경찰청 반부패경제범죄수사대에서 직접 수사를 결정하였습니다. 오늘 양평 공흥지구 땅 투기 비리의 도구로 사용된 윤석열 처가회사 ESIND의 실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조사 확인한 내용을 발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ESIND는 양평 공흥지구에 대한 도시개발 사업 승인을 받고 진행하던 2011년부터 2014년에는 최은순 씨가 대표이사였고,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처인 김건희 씨가 등기이사였습니다. 2021년 12월 현재 ESIND의 임원과 주주 구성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김건희 씨는 제외하고 최은순 씨와 그 자녀들이 임원 및 주주를 모두 겸직하고 있는 여전히 100% 윤석열 처가의 가족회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ESIND가 과연 양평 공흥지구에 대한 도시개발 사업을 수행할 시행사로서 적합한지에 대해서 저는 과거 도시개발 사업을 수행한 실적이 확인된 바가 없고, 그리고 양평 공흥지구 도시개발 사업 승인 및 진행 당시 대표이사 최은순 그리고 등기이사 김건희 씨는 도시개발 사업과는 전혀 무관한 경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사업 승인 자체가 특혜라는 합리적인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문제 제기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 캠프 이양수 대변인께서는 양평 공흥지구의 시행사는 ESIND가 아니라 대한토지신탁이라는 엉뚱한 해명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ESIND가 시행사가 아니라고 답변한 것 자체가 윤석열 후보 측에서도 스스로 시행사로서의 자격에 문제가 있다라는 점을 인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본의원실에서는 ESIND의 실체 파악을 위해서 추가 조사를 하던 중 법인 등기부 등본상 주사무소 소재지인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북한강로 1399번지를 조사한 결과 몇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ESIND의 주사무소 소재지는 온요양원이라는 요양시설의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요양시설의 대표자는 바로 ESIND의 현재 대표이사인 바로 최은순 씨의 장남 김진우 씨였습니다. 이 요양원은 2017년 9월 4일자로 건강보험공단의 노인요양시설로 등록된 노인장기요양기관으로서 이를 위해 ESIND의 법인 등기부 등본도 2017년 2월 14일에 미리 노인요양시설 운영업을 사용 목적으로 추가하였습니다. 노인복지법상 노인요양시설을 운영하려는 시설장은 의료인 내지 사회복지사 자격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현재 온 요양원의 시설장이 누구이고 법정 자격을 구비하고 있는지 저는 이것부터 우선 소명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온 요양원과 같은 노인 요양원은 노인복지법에 따라 그 모든 비용에 대해서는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의해서 국가가 최소 80%, 최대 100%를 부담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온 요양원의 수입은 최소 80% 이상이 국가의 요양급여 지급을 통해 충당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해서 온 요양원이 공개한 2020년 및 2021년 예산 총괄표를 살펴봤습니다. 2019년에는 약 13억 4천만 원, 2020년에는 약 14억, 2021년에는 약 15억 2천만 원의 요양급여 수입이 있었던 것으로 공시하고 있는 바, 최근 3년간 무려 합계 42억 원이 넘는 요양급여 수입을 국가로부터 수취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본의원실에서는 최은순 씨가 파주에서 불법적으로 요양병원을 운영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2013년 5월부터 2015년 5월까지 2년간 총 합계 약 22억 9천만 원의 요양급여를 편취한 혐의로 기소되어 2021년 7월 2일 의정부 지방법원 제13부 형사부 2020 고 고합 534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및 의료법 위반죄로 징역 3년의 유죄 판결을 선고받아 법정 구속되었던 사건과 놀라운 유사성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 씨의 판결문을 보면 최은순 씨는 자신의 첫째 사위 장녀 김지영 씨의 남편입니다. 첫째 사위를 요양병원의 행정실장에 앉혀놓고 요양병원의 입출금 계좌 관리 권한과 의사, 간호사의 채용 권한을 장악하고 요양병원의 운영상 필요한 경우 최은순 씨가 요양법인 병원 법인의 금전을 대여해주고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해서 국가가 지급하는 요양급여가 들어오면 최은순 씨에게 부채를 상환하는 형태로 회수하도록 하여 요양급여를 편취하였습니다. 온 요양원의 경우에도 최은순 씨가 장남인 김진우 씨를 대표자로 앉혔으며 2021년 예산 총괄표를 보면 온 요양원이 1억 6천만 원을 누군가로부터 차입하고 다시 1억 8천만 원을 부채 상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3년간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합계 42억 원이 넘는 요양급여를 수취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평행 이론과 같은 유사성 외에도 온 요양원에서 확인된 의혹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온 요양원은 2017년 9월 4일자로 건강보험공단의 노인요양시설로 등록, 개설하여 운영을 시작하였으나 현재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해 공시한 세입과 세출에 대한 내역은 2020년 그리고 2021년 2개 연도뿐입니다. 2017년 하반기 그리고 2018년, 2019년 회계 자료는 비공개 상태입니다. 두 번째, 노인 장기 요양기관의 경우 운영의 적법성과 노인학대 내지 인권 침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기관 점검을 통해서 평가하고 그리고 그 평가 점수를 부여하도록 하고 있는데, 온 요양원은 현재 개설된 지 4년 6개월의 기간이 경과하였으나 아직도 신설 기관이라는 이유로 단 한 번도 기관 점검 및 평가를 받은 사실이 없어 내부적으로 적법하게 운영되고 있는지 전혀 알 수 없는 바 이에 대해서도 의혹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ESIND는 윤석열 후보자의 부인인 김건희 씨도 이사로 등재된 적이 있으며 지금도 윤 후보의 처가가 100% 지분을 가진 가족회사입니다. ESIND는 양평 공흥지구 개발에서 개발 부담금 면탈을 위한 매입가 부풀리기, 잔고증명서 위조 수법 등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 최씨 일가의 불법 행위를 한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그런데 최 씨의 장남 김진우 씨가 대표로 있는 사실상 한 회사나 다름없는 온요양원과 그리고 ESI&D 사이에서 온요양원의 급식 및 식자재 공급을 ESI&D 직원들이 담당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장 도급 관계를 통한 요양급여 편취, 불법 파괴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합리적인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서 ESI&D 및 온요양원에 대한 수사 그리고 계좌 추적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